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이란 주제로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에스라 5장 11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 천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엘라 슈마야 브라입니다. 엘라는 엘, 하나님의 이름을 뜻하고 슈마야는 heaven, above the heaven 이란 뜻을 갖고 있고, 그리고 브아라는 on earth, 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의 하나님, 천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엘라 슈마야 브아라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3편과 136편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라 슈마야 브아라, 즉 하늘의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즉 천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천사들이 나타나 하늘에는 영광이요, 지극히 높은 곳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성과 지식과 상식과 과학과 의학으로 하나님을 정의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과학과 의학과 지식과 어떠한 논리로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하나님, 천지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동시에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끝과 끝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경계선을 말씀하시면서 그 모든 것을 가지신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지상명령을 말씀하실 때 하늘과 땅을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끝과 끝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엘라 슈마야 브아라, 천지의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위임하셨다, 맡기셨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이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사도 요한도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그 하늘과 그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상상할 수도 없고 경험해보지도 못했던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성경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언약의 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라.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21장에서 그 하나님의 새 하늘과 새 땅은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간 새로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눈물이 없고 애곡하는 것이나 고통이나 사망이나 아픔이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땅, 거룩한 모습으로 성화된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때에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다고 사라졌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그 하나님의 새 하늘과 새 땅에 저와 여러분이 서 있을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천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 천지 하나님의 권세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지켜나가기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